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구십팔 번 그리스도의 몸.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우리는 가끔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곤 합니다. 주님 이렇게 해주세요. 주님 저렇게 해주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라고 말씀하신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갈 것을 위임하셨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의 권세는 이 땅에서 교회를 통해서만 수행됩니다. 교회는 그의 몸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여기에 안 계십니다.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시지만 그의 모든 명령은 그의 몸을 통해 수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시는 일은 그의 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입니다. 그는 당신에게 원수의 모든 권세를 제어할 권세를 주셨습니다. 추가 설명입니다. 아담에게 땅을 다스리라고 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권세를 주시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권세를 자각하는 것은 개인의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에 대한 우리의 책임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달란트를 맡기신 주님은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결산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충성된 종으로 인정받아야만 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의 한 부분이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서 완성하는 하나님의 동역자이다. 나는 잘 준비되어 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에 있는 권세와 능력을 부여받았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계획 중에서 내가 맡은 부분을 신실하게 완수할 것이다. 아멘.